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. 씩씩. 여보세요?
아니, 이거 뚜껑이 안 열려요.
뭔 뚜껑?
아니, 이거 그 뭐야, 이거 차 뚜껑 있잖아요. 이거 워셔액 넣으려고 하는데 뚜껑이 안 열려요.
아, 그 파란 색깔 그 뚜껑 이렇게 위로 이렇게 열면 되잖아.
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. 이거 좀 도와주세요. 이거 아니야?
아, 나 뭐라는 거야. 알았어, 올라갈게.
네.
그래서 준비한 오늘의 영상. 안녕하세요, 씩씩이형입니다. 오늘은 워셔액 넣는 법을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. 씩씩 씩씩하구만. 아, 서PD 일로 와봐. 뭐가 문제야? 어?
아니, 이거 뚜껑이 안 열려요.
이거?
네.
이거는 뚜껑이 아니라, 아, 답답하구만 아주. 일로 와봐, 일로. 뚜껑이 아니라 본네트라고 하는 거야. 일로 와봐. 이거 보여, 이거? 웬만한 차들은 운전석 왼쪽에 있단 말이야. 이거를 이렇게 제껴. 어? 그 다음에 쭉 오면 일로 와봐, 일로. 이거 보여, 이거? 여기 손가락을 넣으면 걸치는 부분이 있단 말이야.
네.
요거를 이렇게 딱 걸쳐가지고 위로 올려. 어? 그럼 여기서 워셔액이 뭐야?
아. 이 파란 통이잖아요.
그래, 이 파란 뚜껑 이거야. 이 돌대가리 아닌 이상 모든 웬만한 싹 다 전차종 이 파란색 뚜껑으로 한단 말이야. 그럼 이거 딱 따가지고 봐. 서피디 간단하잖아. 일로 와봐. 여기 뚜껑 있지?
네.
어? 뚜껑 이렇게 따. 워셔 있잖아. 요거 이렇게 따가지고 워셔액 뭐 다이소 어? 이거 워셔액은 기아 정품이야. 근데 이 비싼 거 쓰지 말고 그냥 다이소 같은 데 사면 한 1,000원, 2,000원 한단 말이야. 그러면은 이거 따가지고 일로 와봐. 여기서 꿀팁 알려줄게. 봐. 보여? 어?
네.
그럼 여기 이게 넣지? 여기서 이거를 돌려! 소맥 말듯이! 그럼 이렇게 빡 한다고. 보여, 보여, 보여?
오.
이거야. 어? 얼마나 간단해. 이거 하나 못 넣어가지고 말이야. 이거 하고 닫고 닫고. 뚜껑이 아니라 어? 본네트라고. 끝.
근데 영상 이게 끝이에요?
어떻게 뭐 춤이라도 춰? 어? 나는 씩씩이요. 나 oh yeah yeah. 끌러.
아, 안 돼.
최고.